안녕하세요. 난쟁이 토종벌입니다. 여기 교미상을 차렸는데요. 5개 차렸는데 잘 돼갖고 6개 중에 하나는 실패하고 5개가 잘 됐습니다. 지금 화분도 물어오고 지금 화분 물어오는 게 들어가네요. 잘 보이진 않나요? 하여튼 이렇게 교미상을 잘 차렸는데 말벌들이 간혹 옵니다. 말벌 퇴치하려고 옛날에는 이렇게 복숭아 상자 한쪽을 가지고 이렇게 때려 잡았는데요. 유인액을 이용해서 말벌 퇴치인데 엄청 잡혔습니다. 아마 한 20, 30마리 될 것 같은데요. 죽은 것도 한 10마리 이상 되고요. 보이시죠? 엄청히 돌아다니는 거. 네, 이렇게 지금 한 20, 30마리가 지금 잘 잡혀 있는데요. 이렇게 야생말벌 유인액을 이용해서 이렇게 세트로 사갖고 했더니 아까 또 이게 복숭아 상자 송판이로 하나 때려 잡았습니다. 이렇게 토종벌 기르는데 말벌이 많이 말썽을 부리는데요. 보시다시피 지금 해서 교미상에 지금 벌들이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. 너무 좋고요. 태풍 3개가 한반도에 왔다 갔는데 잘 버텼고요. 이렇게 화분 잘 물고 있는 거 보니까 너무 좋습니다. 말벌만 잘 퇴치되면, 그래서 오늘 뭐 하나를 또 설치를 다시 했습니다. 말벌 퇴치기 하나 더 설치한 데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교미상 차린 데에서 아까 말벌 퇴치기 거기서 한 20m 떨어져 있는데요. 다시 인자 설치해서 말벌은 하나도 없고요. 이제 내일 정도는 들어오기 시작하면 많이 들어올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교미상 안전하게 지키기 위해서 이렇게 말벌 퇴치기를 설치했습니다. 바이텍스가 잘 크고 있고요. 지금 교미상 잘 돼갖고 내년에 벌 번식시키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난쟁이 토종벌입니다.